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성북구청장 이승로입니다. 제21회 사회복지날을 맞이해서 사회복지 분야 유공자로 선정되어 수상하신 여러분들께 축하와 감사의 인사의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특히 올해는 코로나19 바이러스 감염증 확산을 막기 위해서 대면 복지 활동이 굉장히 어려웠었죠. 이럴 때일수록 우리 지역사회 내에서 복지사각지대 놓인 많은 분들에게 더욱 많은 관심을 가지고 위기 상황 속에서도 모두가 안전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노력을 해야겠습니다. 앞으로도 서로가 서로의 주변을 살펴보면서 모두가 안심하고 행복하게 살아나갈 수 있도록 힘을 모아주시기를 당부드리면서 21번째 맞는 우리 사회복지의 날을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코로나 이후에 마치 다른 세상에 살고 있는 것 같아요.
첫째로는 복지관을 못 와서 제일 불행합니다. 물건은 다 택배로 배송시키고.
친구들의 만남이라든지 이런 게 아주 좀 소원해져 가지고
저희도 이게 처음이고 저희도 안 해본 거이다 보니까
하루 종일 아이랑 같이 있다 보니 서로 싸우기도 하고
친구들과 이야기도 잘 못 나누고 마스크도 쓰고 있다 보니 교류가 적어지는 것 같습니다. 또한 축제나 체육대회, 동아리 활동 등 재미있는 학교 생활을 즐기지 못해 많이 안타깝습니다.
지치고 힘들어지는 게 사실인데요.
다양한 사업들을 비대면 방식으로 진행을 하고 있어요.
저희 센터 입장에서는 좀 기회로 좀 활용하려고 하고 있어요.
세심한 프로그램을, 세심한 서비스를 그렇게 좀 더 많이 신경 쓰는 걸로 바뀌었습니다.
후원 나눔하면서 저도 이제 보람도 있고 그리고 이제 저 스스로도 이제 예전에 어떤 도움을 받았을 때 그런 좀 감사한 마음이나 또 이제 힘이 되는 기억이 있어서 좀 그렇게 좀 꾸준히 좀 그래서 하고 있어요.
네네.
코로나19 상황에서 모두 힘드시죠?
서로 마주 앉아서 도란도란 얘기할 수 있는 그날까지
코로나를 전부 다 극복하시고 슬기롭게 이겨나가도록 합시다.
정상적인 그런 사회생활을 할 수 있도록 우리 국민 여러분께서 같이 힘모아 협조하기를 바랍니다. 화이팅입니다.
함께 이겨냅시다. 아자!
반드시 이겨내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화이팅!
여러분 힘드시더라도 참고 잘 이겨냅시다. 사랑합니다. 화이팅!